안녕하세요. 충남농업기술원 구동관입니다. 오늘 저는 저희 농업기술원에서 조성한 벼 품종 비교 전시포에 나와 있습니다. 이곳 벼 품종 비교 전시포에는 120종이 넘는 벼 품종들이 전시되고 있는데요. 과연 어떤 품종들이 전시되어 있는지, 그리고 벼 품종 비교 전시포가 어떻게 운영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뜨거운 8월의 태양 아래서 벼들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곳은 충남농업기술원에서 다양한 재배 시험을 하고 있는 벼 품종 비교 전시포인데요. 정말 다양한 벼들이 자라고 있습니다. 이곳에 있는 벼들 중에는 특별한 벼들도 많은데요. 심은 지 100일 만에 수확할 수 있는 백일미와 밥맛이 우수한 해담쌀, 흰잎 마른병에 강한 암백, 쌀눈이 매우 큰 눈 큰 흑찰 1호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또한 이곳 품종 전시포에서는 잎 색깔이 다른 벼도 볼 수 있는데 이 벼는 자색의 벼가 열리는 품종입니다. 그리고 다른 벼들과 비교하여 이렇게 키가 작은 벼도 볼 수 있는데요. 이 벼는 원예용으로 재배할 수 있는 품종입니다. 충남농업기술원의 벼 품종 비교 전시포에는 120종이 넘는 벼들이 모여 있는데요. 이렇게 다양한 벼들을 한 곳에 모아둔 전시포는 전국적으로도 많지 않다고 합니다. 이런 전시포를 만드는 것은 도내에서 재배 중인 벼 품종의 주요 특성 파악과 재배적 문제점 해결을 위한 현장 교육에 활용하기 위한 것입니다. 지난해에는 도내 쌀연구회, 농촌 지도자회를 비롯하여 각 학습단체 및 전업농회원과 타도의 농업인까지 모두 3천여 명이 전시포장을 방문해 큰 호응을 얻었는데요. 전시포를 방문한 농가들은 우리 지역에 적응이 가능한 고품질 품종에 대해서 비교를 해볼 수 있어 좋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다른 곳에서는 품종 특성을 살펴볼 수 없는 특수미도 자세히 살펴볼 수 있어 만족도가 높았습니다. 저희 농업기술원의 벼 비교 포장을 방문하실 때는 사전 예약을 하신다면 생생한 현장 설명도 함께 들으실 수 있습니다.
충남농업기술원 작물연구과 답작연구팀에서는 벼 품종 전시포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주로 찾아오시는 분들은 쌀연구회, 농촌 지도자회, 생활개선회 등 많은 농가 단체 및 여러분들이 찾아오고 계신데요. 여기에 전시된 품종들은 답쌀용 품종을 비롯해서 특수미 등 114개의 품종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오시게 되면은 저희 답작팀에 계시는 연구원분들이 친절하게 설명을 해드릴 것이고, 품종별로 주요 특성과 또 재배할 때 여러 가지 그 재배적인 문제점, 이런 정보들을 충분히 얻어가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
지금까지 충남 농업기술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벼 품종 비교 전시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이곳 전시포에는 120종이 넘는 벼들이 전시되고 있고 각각의 품종 특성도 알아볼 수 있어서 농업인들에게 아주 인기가 많은 곳인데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한번 방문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